안녕하세요. 스타크래프트 최고의 명경기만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인투 더 엠에스엘 엠씨 김지표 정선희.
부정선입니다. 네.
이제 바야흐로 그 꽃샘추위도 가고 봄 향기가 느껴지고 봄바람이 살살 부르는 이 완연한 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게다가 식탁 위에서조차 그냥 파릇파릇 풀에다가 이게 봄 내음까지 느껴지니까 요새 제가 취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이 밥상 위에 있는, 어, 봄나물에다가 또 봄의 향기를 물씬 풍겨내는 냉이 된장찌개.
<laughs> 네.
어, 아, 정말 이 봄의 한가운데 우뚝 서 있는 기분이 드는 게 정말 실감이 납니다.
배고파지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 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거 정선 씨, 봄맞이 대청소 했어요?
네.
했어요?
정말 제 청소를 했, 어, 그런 게 어딨어요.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청소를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뭐 요즘에 흔히 맡을 수 있는 꽃 향기, 좋은 향기 이런 거 저한테 다 날걸요, 아마? 음, 또 비염이시잖아요. 냄새가 어디다.
그게 아니라 이 봄맞이 대청소가 봄을 맞이하는 기본 자세라고도 할 수 있지만 다른 걸 의미하기도 한다고요.
<laughs> 네. 네. 어떤 의미죠?
그게 이제 봄을 맞이하는 자세를 이제 바로 함으로써 정말 봄을 그 예의 있는 그 정중한 자세로 또 이제 맞이한다 이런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 네.
게다가 뭐든지 그 쓸데없는 노이 쓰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항상 무슨 새로운 일을 하던 계속해서 이렇게 마음을 정화하고, 그렇죠?
아. 네.
준비하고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말씀이 이제 그 사람의 마음도 자주 이렇게 꺼내주지 않으면은 겨우내 이렇게 추워서 웅크리고 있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쉽게 나오지 않는다는 그런 뜻이군요.
그렇죠? 빙고. 오, 약간 센스가 이제 좀 일취월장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저 뭐 그런 거라면 벌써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우리 선수들에 대한 제 이 표현이 사랑의 표현, 애정의 표현 이런 것들을 항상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뭐, 뭐 스토킹 때도 애정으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제 마음은 전혀 녹슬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그 마음의 반만이라도 어떻게 좀 같이 진행하는 사람들 이렇게 좀 표현도 좀 해주고 좀 챙겨주고 좀 안 돼요?
네. 어, 아시죠?
네.
됐거든요. 빨리 하세요. <laughs> 오늘, 오늘 어떤 경기가 준비됐죠?
조금만.
조금만?
음.
됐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준비된 경기는 지난 구월 십이일에 펼쳐졌던 스카이프레드 이천오 후기리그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자, 플러스와 삼성전자칸의 제일 세트 경기 준비했습니다. 바로 네오프로토 맵에서 펼쳐진 오영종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프로토스 대 저그전, 바로 박성준 선수의 리플레이 개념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아, 예. 경기 중에는 예, 채팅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경기 시작 전에 예, 서로 얘기가 상당히 많이 오고 갔죠. 예, 특히 그 제 엠씨게임은 아니지만 그 운게임넷 쪽에서 오영종 선수가 한번 Dark Templar를
네.
가서
엄청나게 만들어서 저그를 한번 잡아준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에 대한 그 견제 플레이, 예, 채팅으로 좀 보여줬죠, 박성준 선수가.
하지 마라.
예.
예. 자, 예.
당하는 입장에서는 얼마나 예, 무섭겠습니까?
하지 말란다고 안 할 선수도 아니고요.
예, 그렇죠.
<laughs> 자, 일단 pylon 짓고 나갑니다. 오버, overlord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오영종 선수의 팀 내 점유율이 지나치게 높은 것이 저는, 예, 계속 마음에 걸리네요. 박성준 선수와 이윤열 선수에 이어서 전체 삼 위거든요.
이야.
사십삼 점 일 퍼센트의 점유율, 그리고, 어, 주요팀과 플러스팀이 경기를 펼쳤을 때 오전까지 가는 접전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오영종 선수 세 경기나 했어요, 거기서. 예. 오영종 선수 변형태 선수를 이기고, 오영종 최가람 조합이 김환중 이재훈 조합을 이기고, 그리고 마지, 마지막에 에이스 결정전에서 오영종 선수가 김환중 선수에게 패배하고, 이렇게, 네. 정말 첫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 경기씩 나가야 하는 예, 오영종 선수의 그런 부담이 부디, 예, 오영종 선수의 플레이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저는 좀 생깁니다.
그렇죠. 뭐, 일단, 어, 잡은 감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좋은 쪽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고요.
예. 어찌 보면은 이, 이 방송 경기에 내보내도 될 실력을 갖고 있는 오영종 선수 아닙니까? 예, 이런 식으로 또 수련을 한다라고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직은 정말 예전부터 유명했던 선수들에 비해서는 방송 경험이 적지 않습니까?
오영종.
음,
그러한 오영종 선수, 어, 예, 그러한 오영종 선수 일단은 다음 주엔 다시 쉬겠네요. 다음 주는 추석으로 바로, 에, 프로리그가 이제 잠시 또, 예, 고향에 가죠.
<laughs> 예.
예, 그러네요.
예, 오영종 선수 어깨가 무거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번 경기, 예, 만약 삼성칸 박성준 선수에게로 승리가 돌아가게 된다면 플러스팀의 일방적인 패배도 어느 정도 머릿속에 그려지거든요.
예.
그래서 오영종 선수가 일단 이, 그, 대저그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네오포르테에서 대박성준전 이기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 뭐 오영종 선수가 패배한다고 하더라도 김성훈, 이학주의 팀플레이가 있지 않느냐라고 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나, 사실 두 번째 경기에 나오게 될 이창훈, 박성훈 조합도 굉장히 강력하단 말이에요.
네. 어우, 그렇죠.
예.
근데 단 한 가지 좀 문제점이 있다면은, 그 지난번에 오셨던 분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삼성칸, 예, 철의 장막이라는 맵에, 맵에서 이창훈 선수가, 예, 그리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었다는 게, 예, 좀 문제가 되겠죠.
네.
음, 예.
피오에스전에서는요. 아무래도 이 플러스 팀에서는 철의 장막은 개인전 맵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또 엔트리를 짜온 것 같기도 해요. 원래 팀플레이 조합인 두 선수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영종 선수 그리고 최가람 선수가 나오거든요.
자, 일단 일 세트, 어, 향방을 좀 지켜보도록 하죠. 자, probe가 동거 당도해서,
예, 네오포르테에서 보여주고 있는, 최근, 예, 보여주고 있는 전형적인, 예, 경기 양상이죠.
예. 쓰리 hatchery, 우여, 박성준 선수.
예, 프로토스는 더블 넥서스,
저그는 예,
예, four hatchery까지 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예.
예, 저기 미네랄 확장까지 가져갔죠?
예, 예, 예. 저 위쪽에 또 하나 있네요. 예, 여기도 있고요. 모두 네 개의 hatchery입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프로토스 상대하는 선수들 꽤 많이 있었습니다. 예, 가스 채취를 상당히 늦추면서 예, 드론의 숫자를 마구마구 늘려주고 뭐 거의 뭐 히드라 위주로 예, 생산을 해주는 그런 식의 그 스타일이었었는데 예, 꽤 할만하죠.
어?
Stargate와 아둔 올라가는 것까지 근데 Overlord가 봤습니다.
예, 강민식 수비형 더블 nexus의 예, 포인트는 corsair 견제에 이은 reaver 활용인데, 지금 tech tree 방향이 다르죠?
예.
그렇죠.
일단 templar 계열을 생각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상대방이 어마어마한 확장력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지금 극초반에 hatchery 네 개는 가스도 엄청 높게 파고 이런 거는 예, 진짜 확장 대놓고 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예. 제대로. 예. 예.
예, 그런 걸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물량에 대한 부담을 생각지 않을 수 없고, 예, 그것에 대한 대비책으로 high templar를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영종 선수는.
예.
자, Templar Archive까지 갑니다.
예.
네.
오영종.
그리고 또 Templar Archive tech tree를 밟다 보면 자연스레 이제 뭐 corsair는 일단 나오는 거고요. corsair 견제에 이어서 Dark Templar로 추가 멀티를 견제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또 우연치 않게 본진에 난입해서 Dark Templar가 드론을 막 썰어준다거나 뭐 이런
예.
예.
예, 부가적인 효과도 기대할 수 있으니까 Templar tech tree를 밟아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쨌든 저그 tech가 늦은 상황이라서 Dark Templar가 예, 좀 더 예, 많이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예, 그리고 이 프로토스가 저그 상대로 가장 무서워하는 지상군 중 예, 후반 전에요. 예, 뭐겠습니까? 러커 아닙니까?
예.
강민식 그 수비형 프로토스로 가게 된다면은 robotics facility를 예, 일찍 짓기 때문에 reaver, observer가 있다면은 그 러커에 대한 그 무서움이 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robotics tech가 아닌 그 아둔 tech 쪽으로 가게 된다면은 미네랄 확장 혹은 다른 지역 가스 확장을 가져가게 될 때 러커와 한번 막 싸워줘야 되는데 이 과연 그 lurker들을 예, 정확하게 제거해줄 수 있는 능력이 오영종 선수에게 있는지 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자, Corsair는 둘이고요. 어, 박성준 선수는 Spire tech 올립니다. 이미 히드라 나와 있는 상태. 자, Overlord가 모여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박성준 선수 거의 견제 안 당했죠. Overlord 견제나 뭐
네. Dark Templar 등장.
곧이어 예, 활약하게 될지도 모르는 예, Dark Templar의 견제도 말이죠.
예.
예. Corsair의 생산량을 예, 늘리고 있죠. 예. 그 저그는 예, 역시 최고 장점이 어, 예.
어, 야, 이거 예, 이거요, 예.
어, 아니 생각은 하고 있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오영종 선수의 예, 최근 경기 컨디션 예, 나쁘지 않다는 걸 저런 여유 있는 플레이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야, 여기로 왔으면 아주 재미를 단단히 받겠네요. 예.
지금 상황은 정말 뭐 어느 정도 이제 대비는 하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박성준 선수가. 근데 잠깐 한눈판 사이에, 예, 저 구석에서 지금 또 가요, 또 가, 예.
알겠죠. 예, 예. 그 경계가 울리지 않기 때문에, 자, 한번 또 가서 또 썰고 빠지게, 예, 잡힙니다.
예, 그리고 또 저그의 가장 큰 장점, 이 spire tech도 올리고 hydralisk den까지 지었는데, 예, 체제 전환이 아주 자유롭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상대가 mutalisk도 뽑겠다 싶어서 어쩔 수 없이 오영종 선수는 corsair 양을 늘리고 있어요.
자, 케이스 이가 기록되어 있는 Dark Templar 그리고 Corsair를 모으고 있는
예. 예. 예.
어,
오영종 선수입니다.
근데, 예, 이거 mutalisk를 이 박성준 선수가 생산을 안 하게 된다면은 저 corsair는 쓸데없는 유닛이 될 가능성도 크거든요.
lurker egg인가요? 예, 지금 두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병력 구성과 tech tree를 봤을 땐 그럴 수 있죠. 예.
러커가 나와 있네요. 아직 Scourge 이외에 Mutalisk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는 히드라 speed up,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모두 눌러주면서 예, 이쪽 지역으로 강하게 몰아붙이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닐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바로 이게 문제죠.
Lurker. Lurker에 대한 Robotics Facility나 Observatory가 아직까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오영종 선수.
아직도 안 올라가고 있나요, 설마?
자, 확인한 바로는 아까까지 잡혀있던 바로는 예, 일단 High Templar로.
아, High Templar Psionic Storm을 제거하고자 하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인 예, 생각입니다. 물론 지금 상황에서 어쩔 수 없기는 한데
자, Robotics Facility 안 보이죠?
어딘가에 지어지고 있는 건 확실해요.
예.
예, 예, 예.
아, 여기 있네요. 예.
예. mutalisk로의 체제 전환에, 예. 너무 그 마음을 기울이지, 기울이지 않았나 싶어요, 오영종 선수. 예.
자, Dark Templar 바로 올라옵니다.
병력 지상군이라고는 뭐 보이지도 않거든요, high templar밖에는.
예. 야, 요 Lurker 아직 안 잡혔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observer가 나오고,
어, 아까 splash로, 어?
플래시, 예.
예. observer가 나오고, 저 다, 저, 아, 저 lurker를 제거하는 시간이 딱 된다 하더라도, 그때는 저후의 병력들이 예, 나타나주면서 observer를 이제 제거할 거란 말이에요.
어?
네. 살아서 나갑니다.
야, 이게 안 잡히나요?
살아서 나갑니다.
<laughs> 예.
아, 예. 자, splash damage 이용해서 Lurker 잡아냅니다. 어, 예.
예. 보통은, 예, 예.
아칸 예.
zealot을 희생양으로 삼는 게 보통인데, 예.
네.
아칸을 저렇게 때려주네요.
자, 그리고 코어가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요. 자, 포지까지 돌아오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박성준 선수 제가 봤을 때는 선택을 옳게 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또 안 듭니다.
예.
왜냐, 예, 지금 sunken colony가 늘어날 타이밍은 아닌 것 같거든요. 왜냐면 상대도 분명히 빠른 tech tree를 확보하느라, 그리고 또 mutalisk가 아닌가 싶어서 그것에 대한 대비책으로 충분한 수의 photon cannon을 건설하느라 병력이 많지는 않거든요.
예. 예. 예.
예.
서로가 서로를 지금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정찰을 할 수 있는 그 유닛들은 충분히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죠. 지금 상대방이 병력이 많지 않다면, 예, 보시면 알겠지만 조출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유닛을 많이 뽑는 선택을 하는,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열한 시 지역, 일곱 시 지역에 돌아가도 못 이기는, 예, 그런 경기 양상도 충분히 나올 수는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렇죠.
지금은 힘을 비축하고 있는 오영종 선수, 아직까지 병력이 정말 단, 다 단철이에요, 단철.
예.
예.
아, 한 시 지역이요. 한 시 지역과 일곱 시 지역.
예.
예. 뭐, 뮤탈리스크의 생산량을 좀 더 늘렸다거나, 예, 혹은 그 러커의 생산량을, 예, 좀 더 늘려주고, sunken을 짓지 않았다면은, 저 분명히 미네랄 확장 지역은 러커로, 예, 엄청난 그 견제 가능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지금 sunken이 상당히 많죠.
예. 사실 쓸데없는 sunken이었죠.
예, 괜히, 예, 좀 어, 어중간한 숫자의 러커로 공격을 가면서,
아, 이제 게이트웨이 늘어나거든요? 오영종 선수는 이제 잠시만 뽑아내겠다는 얘기죠?
아, 예, 그냥 한 시 지역과 일곱 시 지역에 있는 러커까지 다 동원돼서 미네랄 멀티를 집요하게 괴롭혔으면, 이 지역은 아직까지, 예, 옵저버가 지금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나온 것 같은데, 뭐 이전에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 시기까지는 충분히 괴롭힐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남고, 오영종 선수가 지금 이 정도 규모의 병력을 가지고 센터로 활보할 수 있다는 거.
네.
이거 프로토스가 여유 있는 겁니다. 예!
자, sunken 밭 쪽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는 오영종 선수. 자, high templar가 동반됩니다.
예. 방어,
다가오고 있는 lurker. 그럼 상대적으로 sunken 이외에 역시 마찬가지로 박성준 선수 공격 병력이 많지 않습니다.
방어를 해야 되는 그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예, 이 정도 피해는 감수해야 될 것 같고, 예, 더 이상 현재의 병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다면 오영종 선수는 저 안전한 한 열한 시 반 정도에 있는 그 확장
아,
예.
가져가는 게 낫죠.
그렇죠. 예, 그 선택을 하는 것이 지금은 정말 가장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뭐 오영종 zealot 공장 공장장이라는, 예, 닉네임에 집착할, 집, 집착할 필요 없어요. 지금은 일단 안정적으로 멀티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
예, 뭐 여기서 병력 더 생산해낸다고 해서 저 어마어마한 sunken lurker 방어 라인을, 예, 뚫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예.
야, 예.
특히 또 저 두 시 쪽이나 일곱 시 같은 경우에는, 예, 또 이렇게, 예, 이렇게 방어를 하면 언덕 위로 어떻게 올라갑니까?
예,
안 가면 되죠.
예, 예.
오영종 선수 입장으로는 안 가면 되는 겁니다.
상대 안 해주고, 예, 계속 튕기면서 자신이 오히려 확장을 더 가져와야 돼요.
그렇죠. 자, 예.
열한 시 반 지역 확장 빨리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요.
공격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쓰리포지를 모두 돌리는, 예, 여유 있는 정말 한 사십 분 경기 하겠다는 각오로 경기에 임하는 것이 오영종 선수는 가장 바람직하고, 박성준 선수는 sunken colony 너무 많이 지는 것
예.
<laughs>
같습니다. 예.
예.
이제는 슬슬 병력 뿜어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저는 드는데요.
예.
또 늘리나, 늘리나, 걸어 들어가긴 좀 싫을 것 같은데요.
예.
이거 세 마리가 와서 견제하고 있고.
자, 예, 이거, 이거, 예, 견제당합니다. 예.
예.
지역 확장이 좀 많이 높습니다. 사실 지금 미네랄 사백 정도를 유닛으로 뭐 환산한다 해봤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예, 예. 별거 아니거든요?
특히 이렇게 lurker sunken밭에 그 zealot들을 대거 쓰기, 예, 예, 집어넣는다는 것은 뭐 자살행위나, 예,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예, 이왕이면 가스 확장을 다수 가져와주면서 값비싼, 예, 가스 유닛들 위주로 병력을 구성해주는 게 좋아요.
예.
오영종 선수는.
그렇죠. 예.
자, 박성준 선수 꽁꽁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포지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나요?
일단 one forge가 아까까지는 확인이 됐었고요. 자, two forge, three forge가 올라가는지 아직까지는, 예, 확인할 수 없습니다.
예. 예. 프로토스 분명히 그 포지 세 개를 다 돌리는 거, 예, 분명 좋죠. 근데 저그 상대로 쓰리 포지를 잘 돌리지 않는 이유가 자원이 많지 않고 또 자, 저그가 테크 올리기 전이나 혹시 혹은 뭐 다른 지역에 뭐 확장을 막 다수 가져가기 전에 끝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예. two forge는 되는 것 같네요. 지금 업그레이드 속도가 공이업과 방위력까지 완성되어 있는 거 보니까 two forge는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쓰리 포지를 돌리는 게 지금은 훨씬 더 큰 이득이 될 겁니다.
예, 여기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지금 당장 센터 지역에, 예, 보유되고 있는 병력, 그것의 화력은 상대가 안 되거든요.
가도 안 싸워. 예. 다크아칸이죠?
오영종 선수가 압도적입니다. 그러면, 예, 상대방의 엄청난 숫자의 sunken colony의 병력을 들이받는 플레이보다는 멀티 같이 늘려가면서, 예, 나중에 최종 테크 트리 유닛까지 다수 보유함과 동시에 전투를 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겠죠.
예.
예, 예, 일단은 당분간 두 선수 모두 싸울 생각 없고, 예.
없죠. 경기 중요하거든요. 삼성팀 영 대 삼 완패했었고, 예.
자, 그런데 이런 그 중장기전 지구전을, 예, 박성준 선수의 의도를 오영종 선수가 알고 Dark Templar, Dark Archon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 다크아칸의 그 실용성이, 예, 많이 느껴지고 있죠.
예, 예.
예, 뭐 뮤탈리스크들이 예, 때로 모여있을 때 한 번에 그냥 잡아버리는 모습. 결국은 뭐 그 defiler가 나왔을 때 피드백으로 잡아주거나 울트라리스크를 예, 묶어놓는 예, 그런 멋진 모습.
그렇죠. 아니, 예.
그리고 예전에는 그저 그냥 멋으로 사용했던 경우가 또 많았었어요.
<laughs>
근데 요새는 진짜 실용적이지 않습니까?
그, 지금 변은종 선수가 지켜보고 있는데, 바로 그, 박영수 선수와 변은종 선수의 그 장, 그 장면 이후로 다크아칸이 지금 뭐, 많이 사랑받고 있어요.
예.
자, 추가 확장을 하지 않고 있는 오영종 선수입니다.
그리고 또 수비로 사, 예, 수비를 할 때 사용할 만한 그 예, 리버 한 두 기 정도 혹은 네 기 정도까지도 예, 마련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 정도의 자원은 충분히 있거든요.
자, 올라오는 것만 막아주고 있는 오영종 선수.
어, 예, 예. 진영이 무너지면 곤란하죠.
자, 이 위치에서 일단은 저글링 psionic storm.
예. 이 싸움은 저그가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프로토스의 병력 규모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예.
업그레이드도 잘 돼 있고.
예.
길도 좋아요.
예.
예, 또 그런데다가,
예.
예. 저그는 프로토스 상대로 소모전을 계속 펼쳐주면서 가스 유닛을 예, 하나씩 하나씩 줄여나가는 게 원래 목표거든요.
자, 싸움을 거는데요. 박성준 선수가. 자, 스톱 떨어지고, 어, Dark Swarm.
어, Dark Swarm, Dark Swarm, 이거, 예, 이건, 이건 꽤 좋은
예, 예.
자, 다크아칸이 나왔는데,
효과를 볼 수 있죠.
예.
자, Defiler와 함께 밀고 들어가고 있는 박성준 선수. 자, 어, 그러게 말입니다.
와, 이거 dragoon들이 힘을 못 써요! 이럴 때는 예, 매스로 개발 안 돼 있나요?
아직 매스런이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 야, 이것은, 예.
그래도 이 지역 멀티는 깨지지 않고 막아낼 것으로, 예, 아, Maelstrom 들어가고요.
자, 지금 떨어집니다, 지금.
아, 근데 상대적으로 high templar의 숫자가 너무 적네요.
어, High Templar, 어, 왜 저기, 왜 저렇게.
저기서 자살하고 있죠, 왜?
아, 이거 좋지 못합니다.
예.
와, 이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하게 되면은 정신이 없어져서 프로토스가 유닛 생산하는데 지장이 크게 오거든요. 그죠? 예, 하지만 지금 저그는 이제 어택 당하면서 여기서 좀 dragoon들만 어떻게든 잡아준다면은 예, 괜찮겠는데요?
그렇겠죠? 자, 피 한번 치고,
피드백 가야죠, 피드백! 어!
안 걸립니다, 지금.
예. 이거, 예, 이 공격으로 만약 이 지역 넥서스가 파괴가 된다면 경기는,
아, 예.
아, 지금만 해.
예, 그냥 갑자기 확 기울어져 버리는 겁니다.
예, High Templar의 숫자가 너무 적어요.
지금 그리고 오영종 선수 병력이 뚝 떨어졌어요.
예.
아, 너무 어마어마하게 밀린 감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언제 어떤 사건이 터질지 모른다면은, 예, 비상식량으로 따져서요, 예, High Templar를 미리미리, 예, 본진 쪽이라든지 혹은 앞마당 확장 쪽에는 방어로도 쓸 수 있고 나중에 또 사용할 수 있게, 예, 비축해 놨어야 되거든요.
자, 이거 단 한 번의 교전으로 글쎄요, 오영종 선수가 원시탄 위치에 싸운 건지 뭔지 모르겠다만.
예, 그리고 그 burrow된 lurker에게는 Maelstrom이 소용없죠. 아, 이거,
아, 넥서스 깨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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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격박 날아가고 맙니다.
예. 넥서스 깨지네요. 이거, 예, 예.
예. 지금은 박성준 선수가 정말 좋은 타이밍에 들어갔다 라기보다는 오영종 선수가, 예, 예, 조금 좀 이상했어요.
좀 애매했어요, 플레이가. Dark Templar의, 예.
지금 생산 어택당 분위기인데요, 완전히 박성준 선수는.
Dark Templar도 충분히 보유가 되어 있었고, 그러면 뭐 Dark Archon도 한 두세 정도 나온 상태 아니었습니까? 그러면 같이 병력 본대에 Dark Archon을 합류시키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었거든요.
예,
왜? 왜냐? 피드백은, 예, 적은 에너지로 상대방을 잡아낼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스킬입니다.
예.
센터 지역에 안 데리고 다니는 이유가 없거든요. Dragoon 이제 병력 구성도 약간 불안했고, 또 임성춘 해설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High Templar 숫자도 좀 모자란 감이 있었고, 아, 이거 이렇게,
예, 자, 이거 오영종 선수 천천히 한 걸음씩 한 걸음 뒤로 물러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될 것 같네요. 예.
이제 갓 나온 High Templar들은 지금 상황에선 도움이 안 되죠. 예, 아칸으로 하트를 하면 된다고 하지만 그 전에 여기저기 두드려 맞을 건 다 얻어맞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나오자마자 지금, 그리고 지금 붉은 줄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박성준 선수는 계속 생산 투입, 생산 투입.
예. 그동안 생산했던 유닛들이 없었고, hatchery, 뭐, sunken 이렇게 막 마구마구 지어놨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막, 예, 만들어만 내고, 어택당, 예, 계속 어택당만 할 겁니다, 한동안은.
조금씩 뒤로 물러서고 있죠.
아, 이거 못 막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계속 만약 마음 먹고 공격을 온다면 못 막죠.
예, 예.
예.
오고 있는 것 같죠?
예.
이제 저글링이 좀 먼저 오는 것 같, 같습니다.
예.
근데, 예, 박성준 선수 자원 어마어마하게 많을 텐데 울트라리스크 그냥, 예, 뽑는 게 나을, 나을 것 같거든요.
예.
저글링만 달려오고 있네요.
예.
이것도 성가십니다. 지금 오영종
예.
어, 어, Overlord가 나오고.
선수에게는.
예. 지금 이거, 예, relic 찍어놓은 건가요?
예.
주요 hatchery 몇 개는?
예, 뭐 혹은 그냥 다크템플러에 대한 그 대비까지도 하기 위해서 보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laughs> 지금 이제부터 프로토스는 조합이 아까 같은 조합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 예.
예.
네, larva 열두 개에서 울트라리스크를 한꺼번에 한 부대 찍어낼 만한 자원요.
예.
분명 저그 되거든요.
돼요.
예.
예.
그렇죠. 예. 아까 같은 그 고급 조합을 저그는 만들 수 있는 반면에 프로토스는 그럴 만한 시간도 없고, 예. 가스 확장이 조금은 늦었기 때문에 그럴 여유도 없고요.
자, 모였다 다시 한번 출발하면서 소모전 그냥, 네, 이거 그냥 지나가면은 내가 이긴다. 박성준 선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박성준. 병력 줄어듭니다. 업그레이드는 삼이업, 공삼 방역이긴 합니다만은, 오영종 선수 서서히 뒤로 오세. 오영종 선수 요즘 너무 과로한 게 사실인가요? 지지가 나옵니다.
예.
오영종 선수 지지선언.
네, 박성준 선수가 첫 세트 승리하면서 일 대 영으로 한 점 앞서 나가는데요.
야, 네. 네.
승리의 요인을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하자면 한 템포 빠른 전투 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경기 내용을 좀 찬찬히 살펴보면 박성준 선수가 초반에 hatchery를 네 개나 폈어요.
네.
그러면서 자원상에서도 앞서 나갔고, 그리고 이 상대의 dark templar 견제를 바로 히드라, 다시 히드라로 막아내면서 또 한 시와 일곱 시 본진의 멀티까지 가져갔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오영종 선수가 이 저그의 뮤탈에 대비해서 커져 병력을 늘려 나가는 사이 박성준 선수가 또, 어, 엄청난 수의 sunken을 늘려 나갔는데요.
음.
이때 또 이 박성준 선수가, 어, sunken과 lurker로 방어를 하면서 저희 하이브 테크의 병력 구성을 완성시켰습니다.
오영종 선수가 바로 그때 이제 장기전을 예감을 하고 이제 병력 구성을 좀 다크아칸을 추가하면서 좀 탄탄하게 만들어 나갔는데 이 박성준 선수의 공격이 한 템포씩 좀 빨랐습니다.
네. 네.
이 오영종 선수의 다크아칸이 이제 힘을 발휘하기 이전에 이 defiler의 dark swarm 이용해가지고 본진, 상대 본진 그러니까 앞마당을 먼저 멀티를 파괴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박성준 선수가 상대 앞마당을 이렇게 밀어내고 본진 입성에 성공을 하면서 결국 지지를 받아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어진 경, 경기에서도 오 세트까지 가는 정말 치열한 경기였거든요.
음.
이래서 삼 대 이로 삼성전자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이게 선수들마다 스타일이 있고 입맛이 있기 때문에 딱 잘 맞는 그런 맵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박성준 선수는 특히 또 네오포르테 맵에서 정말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데 아무래도 이 네오포르테 맵이 박성준 선수 입맛에 저희가 그 냉이 된장국 좋아하는 것처럼 입맛에 그냥 딱 달라붙기 때문에 정말 잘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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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네.
네, 그 박성준 선수 작년까지만 해도 정말 풋풋한 신인이었는데요.
음.
얼마 전에 한국 e스포츠협회가 발표한 이 삼월의 스타크래프트 공인 랭킹에서 무려 오 계단이나 상승하면서 삼십 위권에 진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와.
앞으로 얼마나 좀 자라나게 될지 기대되는 선수네요.
네, 그래도 아쉽게 패하긴 했지만 플러스의 오영종 선수도 정말 잘해줬어요. 아, 그런데 이 플러스, 이 플러스 팀, 아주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이제 재탄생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그죠?
네, 네, 저희가 또 얼마 전에 플러스팀을 주축으로 한 르카프 프로게임단 창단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네. 음.
이십팔 일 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팀의 이름이 정해졌습니다.
자, 그냥 빨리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되죠.
예, 자, 하나, 둘, 셋.
뭐죠? 르카프 오, 오즈에 오즈인데, 이 꿈과 그 사랑을 상징하는 동화, 어, 그 뭐죠?
오. <laughs> 예. 네.
그 제목이 뭐였죠?
네.
동화 이름이?
오즈 마법사.
그렇죠. 오즈 마법사를 이제 주축으로 해서 이게 상징을 하는 그런 팀 이름이라고 하는데, 이 게임 세상에서 어떻게 꿈과 사랑을 표현해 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laughs> 예. 네. 네, 늦가포 오즈의 선수들.
오, 어, 이름이 포스가 강해요. 예.
<laughs> 예, 처음에 좀 이름이 어색하게는 느껴지시겠지만요.
<laughs>
아무쪼록 이 멋진 이름에 걸맞게 멋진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IntotheMSL 마칠 시간인데요. 내일 저녁 여섯 시 인투 더 엠에스엘에서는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에 펼쳐진 스카이프리그 이천오 후기리그 팬택과 한빛스타즈의 바로 제이 세트 경기 이윤열 선수와 설현호 선수의 경기 중 이윤열 선수의 리플레이 시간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최고의 명경기만을 쏙쏙 뽑아서 전해드리는 IntotheMSL. 저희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I set the clock to take a walk.